어묵 샀지롱. 이제 어묵 사고 콜라 사고 올라갈 준비. 안녕. 이제 곧 떠난다. 어, 저거 귀여운데? 어, <laughs> 엄청 귀여운데? 공포 게임. 이거 떨어뜨려서 씻고.
그걸 꼭 얘기해야 돼?
재밌잖아? 재밌네.
근데 우리 떨어진 거 주워 먹는데 되는 거잖아.
씻어 왔다. 씻어 왔다. 줄 너무 길어가지고. 나 배드, 난 배드.
그래서 다 다시 달라 오늘은.
너 내일 청바지잖아, 근데. 김포공항에서 내리기.
이제 숙소로 드디어 이격 이격을 하고.
간다, 드디어. <laughs> 이제 마곡으로 향.
또 사람.
저희는 지금 숙소 도착했는데 여기가 유후여가지고 여기 료칸 이제 숙소거든요.
웰컴
그래서 이제 이렇게 welcome tea도 있는데 어? 티? 음, 딱 두 개. 일단 하나 먼저 할까?
하나 먼저?
어, 딱, 딱 따뜻해졌어. 여기에다가 이제 티백 맞지?
반점. 티백이야.
맞지? 어쩔 수 없다니 이렇게 하자.
이것도 좋아.
<laughs>
어, 좀 조절 실패. 저 너무 웃겨.
삼 분이 지났고 저희는 한번 씻었고 먼지가 많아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얘를 한번.
간식 다른 거 한 번 더 올리자.
음, 좋아. 배달 온 것 같은데? 어, 벌써? 참고로 밤비가 좋아하는 보리과자가 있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딱 구수하다. 안 보셨어야지.
어, cheers.
어, 딱 좋아. 그냥 티백이도 상관없어 사실. 유난을 부른다. 공포게임 보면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Hide and Seek with Noah. 우리 애들밖에 생각나지 않음.
말이 왜 이렇게 매끄럽게 안 돼?
맥 seek with Noah.
Hide and seek with Noah.
<laughs> 아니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내가 저 영어 발음 하나 못해서 그렇겠어?
<laughs> 지금 너 찔리지? 이거.
어, 좋아. 야, 여기 좋은 거. 좋은 거 준다. 근데 약간
거기 면을 풀어줘.
오케이 오케이. 와, 맛있겠다.
사용할 입욕제 이게 아, 냄새 좋다.
응, 응, 좋은데?
이것도. 어, 우와, 우와, 뭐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노랑이야.
오! 오! 우와.
여기는 노랑인데. 우와,
우와, 나 해볼래.
우와, 대박.
뭐야?
우와, 약간 그거 같아. 불멍할 때 쓰는. 어, 들어보세요.
어, 어, 다 했다.
나죠? 보이세요?
나무를?
촉촉한데? 오!
오. 근데 이 나무의 기능은 뭐야?
글쎄.
<laughs> 그냥 장식이야?
알아보면 자막에 다는 걸로.
오케이.
우리도 곧 들어갈게. 난 이 두 아이를 즐겼다. 너는 그 아이들을 즐거라. 그리고 숟가락을 하나씩 들자. 헉, 귀여운데? 어머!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좀 귀여울까?
이렇게? 어, 귀여운데?
어, 귀여워! 잠깐, 내가 숟가락, 오케이, 이거다. 야!
귀여워. 냠냠.
냠냠.
자, 빨리 커피 한 모금을 해야 돼, 지금.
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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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꼬꼬꼬꼬 잘 마신다.
와, 이 차전.
아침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 진짜 난 네가 이렇게 잘 일어나는 거 처음 봄. 아침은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시는 뭐지 이거? bath salt인데 무슨 솔트야? 어?
오! 오!
이렇게 녹아야 돼. 알뜰하게?
진짜 알뜰하다.
우리는 십카페 갈 버스 기다리는 중. 어?
버스가 들어오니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너 공로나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카드는 이 층 카운터에서 교환 가능하세요? 전화 누르시고요. 천장만 골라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하나
당했다. 미친 거 아니야? 둘 다
매장인 거
매장이. 아, 블렌드 이거 있네. 디카페인 있다.
이거 그냥 아메리카노.
아, 아메리카노 같아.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그럼 나 이거. 촬영 메뉴 추가 디저트.
어제 추운 옷은 입으면 되니까. 응. 아, 근데 진짜 오빠다. 어떡해? 저 사이로 들어가면 돼? 미치겠네. 우리 막둥이. 우리 막둥이. 뭔가 내가 뚱뚱해 보여. 아, 뭔가 너무, 너무 빵빵한데? L 사이즈. 어, 근데 무거운데, 몸 너무?
난 괜찮은데? 그냥 컵보다 근데 가볍다?
아. 아, 근데 내년 노화까지 나오면 이제 끝이겠다.
응.
근데 이건, 아, 나 이거 근데 컵 하나만 살까?
잘 쓰.
그니까, 컵은 진짜 고민이다.
근데 좀 가성비 괜찮아. 구천 원이어서.
그니까. 이 파우치 이거, 이거 좋아. 어. 어, 어, 이 얼굴들. 겁나 살 얼굴. 약간 반짝반짝. 티 우려 먹는다 해놓고. 안녕. 아, 마미 봐봐. 귀여워. 똥띠들 귀여워. 어, 애들 그거네. 옆에다가 다 애들 이번 음료들.
플리 덕분에 우주만큼 행복한 예준입니다. 우주에서도 저는 사랑을 합니다. 안녕 플리. 나는 네라의 공주 노아다. 나 떠나간다. 고맙지. 안녕 플리. 중력을 거스르는 남자 핑크 쪼꼬미 밤비입니다. 이건 우주에서 테라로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 야! 안녕 플리, 르로입니다. 우주에서 보니까 별거 없네. 오늘도 반짝반짝 빛나는 플리 보고 힘낼게요. 안녕. 오오오. 안녕하세요. 아스테론보이 하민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플리들이 잘 있나 우주에서도 지켜보는 중.
시카페를 댕 크게 즐기고. 어, 싸이. 어, 여기 기억난다. 다음으로 귀 리터칭한 하민이 카페. 야루. 아유.
예린짱, 우리 예린짱 나를 바라봐주지 않아. 예린짱 인싸야. 아, 지금 너무 귀여운데? 숨님, 라봉님 그림도 좋아. 다 좋아. 어, 아, 되게 귀엽다. 힘 빠샤빠샤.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귀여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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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게 꼭 내고 찍어야 돼요.
어, 안 매고 찍.
이거 포카 파우치랑.
무사히 이번엔 주최, 아, 그 협력진으로 오다니. I'm so happy.
너네 그냥 계속 여기 앉아있어. 어차피 너네 앉을 자리야.
고마워.
편하게 앉아있다고. 너희 보고 나가라고 안 하고.
아, 아 너무 걸걸하게. 아, 어, 손님이랑 접선.
안 드신 거예요, 이거는?
어, 아니. 내 거 여기. 귀여워.
아, 아니다. 당첨자분들은 그냥 우리가 초대권을 드린 거라서 그분들은 아마 이천 원 없을 거예요.
잘 놀다 갑니다. 플리딩 더 발견. 손가락 흔들어줘.
그 테이블은 일단 결제하신 다음에 일 층에 자리가 있거든요.
박스 이 회 교환권. 나의 목표, 점님의 엽서. 물주의 카드. 카드 놔두고 온 사람 나. 어? <laughs> 돈 보낼게. 어, 누님 먼저 왔다 갔네? 아니, 너무 이쁘다. 어, 북님 그림이다. 북님. 와. 나중에 코토리 피규어 있는 거 너무 귀여움. 귀여워. 헉! 빵키님. 아, 아. 아, 닌텐도 스위치 너무 귀엽네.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둘, 넷, 하나. 그러니까 내 말이. 이제 마지막 생각하는 중. 어디? 엔딩 크레딧. 예약.
이제 엔딩 크레딧 가면 사고
빵 사고 밥 먹고 부산 내려가기. 아, 근데 진짜 이제 힘들다.
그러니까.
생각 딱 들어가는 순간 너무 행복한데 나오면 이제 체력 방전.
무슨
떼줘. 아름다워. 청춘이다. 진짜 예쁘다. 이 얼굴도 아름답고 이 어깨도 아름답고. 마지막 생각. 나왔네 그림 잘생겼똥. 진짜 큰데? 어, 진짜 자이언트 베이비인데?
빨리 좀 가라.
진짜. 서울도 좀 화끈하네. 너무 고파요.
비 와요.
비 와요. 비 오고 춥고 배고프고 사십 분 이상 기다렸음 지금 타코집 앞에서. 음, 이거 먹고 홍대 다시 가서 짐 챙기고 부산 가야 함. 맛있게 먹을 얘는 뭐지? 요플레인가? 사워크림까지 이렇게 찍어서?
그거라.
이제 서울역 가는 열차.
어디야 여기가? 서울역으로 가는
아, 진짜 빡세다. 힘겹다 힘겨워. 어, 나 핏줄 보여.
어.
쪼잔함. 제 손이 절대 그렇게 큰 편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귀엽노. 어이, 원래 삼십팔 분 도착이었잖아. 빰.
와, 진짜.
뭐. 끝까지 말해봐 한번.
진짜.
뭐.
나 꽃이라도.
어머. 어, 너무 이쁘다. 운동냠. 저게 바로 행복. 어.
저거 거꾸로 있어.
근데 진짜 좋아. 강하다, 매함이.
강해졌다. 어, 같은데? 오. 너무 완벽하게 반을 잘라버렸는데?